새로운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삼성 르네상스에서 나온 타이머 겸 튜너인데 일단 몰골이 아주 흉악합니다. 자, 보시면 덮개에, 덮개에 나사도 없고요. 나사도 안 껴져 있고, 자, 뒤쪽에 보시면 전원선이 아주 싹둑 잘라져 있습니다. 요거 나사 지금 하나만 박혀 있네요. 음. 대개 이런 형태의 용의자들은 사건도 복잡하고 아주 처참합니다. 상황이 안 될 확률이 되게 높죠. 사건이 쉽게 해결될지 안 될지 한번 뚜껑을 따보고 어, 용의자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뭐 증상도 모르겠습니다. 전원선을 딱 따버려서 일단 전원선을 연결해서 어, 전원을 넣어보고 어떤 현상을 보이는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거 보시기 전에 참고인 여러분들 지금 구독, 좋아요 누르고 지금 보고 계시는 거 맞으시죠? 혹시 구독, 좋아요 아직도 안 누르시고 계속 보시다가는 어, 용의자로 몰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참고하시고 그러면 분해를 한번 해볼까요? 아주 간단한데 일단 요 전원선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휘리릭! 자, 기기에 전원을 놓고 어떤 상황인지 한번 체크해 보죠. 전원 큐! 음. 스탠바이 버튼에 지금 불은 들어옵니다. 딸깍 릴레이 소리 들렸죠? 릴레이. 자, 릴레이 소리는 들리는데 지금 앞에 전면 패널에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그 뜻은 어, 아마도 이쪽에서 이 전면 패널이 지금 전원이 공급이 안 되고 있다. 뭐 그렇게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제가 뭐 이 모델은 잘 모르지만 이 사건에서 봤을 때는 여기 보시면 칠팔일이, 칠팔공육, 이게, 이게 정전압 아이씨라고 합니다. 요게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유력한 용의자가 아닐까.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가 트랜스를 통해서 여기 보면 여기 지금 다이오드 있죠? 그래서 정류를 작업을 통해서 나온 디씨 전압, 뭐 아마 한 이십여 볼트, 요거를 칠팔일이, 요거는 십이 볼트로 쫙 일정하게 공급해주는 정전압 아이씨, 칠팔공육 얘는 육 볼트로 일정하게 쫙 공급해주는 아이씨.
여기에 요 놈들이 지금 혹시 어, 불량이고 정전압을 못 내고 있다면 이 프론트 패널에 전원이 공급 안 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정전압 아이씨들이 정확하게 전압을 내고 있는지 측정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측정을. 주요 용의자예요. 주요 용의자. 주요 용의자. 요 특히 살짝 감전 위험 없죠. 특히 요 정전압 아이씨는 열이 많이 나는 아이씨고 고장도 종종 납니다. 고장도. 자, 디씨 전원을 측정하는 포인트로 두고, 여러분들은 다리가 세 개예요. 다리가 다리가 세 개인데 가운데가 접지 마이너스. 요거는 이거도 이렇게 이렇게 놔도 되고 직접 다리에 대도 되고, 근데 좁으니까 자, 샤시에다가 마이너스를 대고, 자, 먼저 칠팔일이 이 보일래나? 카메라를 하나 더 놓고 보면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잠시 촬영을 중단하고 신문을 중단하고 새로운 신문기계를 추가 도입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신문을 재개해 보죠. 디씨 볼트를 놓고, 자, 칠팔일이, 칠팔일이 먼저 입력 전압을 체크해 봅니다. 뿅! 자, 이십 볼트 들어오고 있어요. 이십 볼트가 들어오고 있고, 자, 가운데 요건 뭐라 했죠? 접지. 그러니까 영 볼트 나옵니다. 영 볼트. 자, 여기서 십이가 나오면 혐의를 푸는 거고, 십이가 안 나오면 요 놈이 용의자죠. 세 번째 다리 아웃풋. 짠! 어허, 십, 불안전하죠? 아, 십이 볼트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약하긴 한데 십이 볼트. 자, 그러면 두 번째 칠팔공육 보시죠. 칠팔공육. 이 친구 입력 몇 볼트가 들어오고 있습니까? 구 볼트가 들어오고 있어요. 구 볼트가 들어와서, 자, 영, 육 볼트로 출력이 나오면 혐의를 벗고, 안 나오면 이놈이 용의자. 표. 아, 나오네요. 육 점 육삼, 십일 점 구 나옵니다. 아, 이런. 그럼 요놈들은 지금 혐의가 없다는 거예요. 혐의가.
요거는 혐의가 없다. 그러면 만약에 요 십이 볼트나 육 볼트에서 나온 이 프론트 쪽은 아마 육 볼트 라인이 지금 들어갈 확률이 경험상 높아 보이는데 뭐 잘은 모르지만 요쪽 케이블에서 전압이 측정되는지 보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안 잡히면, 안 잡히면, 음, 어, 오 볼트가 찍힙니다. 오, 오십육? 오십육? 사실 정치적인데 다분히 사 전원이 대충 공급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럼 얘가 켜져야지. 자, 일단 조금 더 분해를 해보죠. 마이너스 십, 오, 마이너스 십, 어, 여기 지금 음, 어, 마이너스 볼트가 아마 들어가는 게 맞을 거예요. 이거, 이거 잘 맞는데? 들어오잖아, 전원이. 왜 안 켜져? 얘가 맛이 갔나? 아니, 내가 보기엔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 혹시 이거 어디가 문제인지 전 잘 모르겠네요. 이 전압이 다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쭉 하고, 여기 음극관이 여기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왜 안 켜지냐고. 이거 봐, 여기 튜너 쪽 아이씨에, 튜너 쪽 아이씨에 지금 전압이 공급되고 있어요. 잠깐만, 튜너 쪽에 전압이 공급되고 있잖아, 다. 여기서 공, 전압이 흘러. 보이지만 않는 건가? 이거만 안 보이고 소리는 혹시 나는 건가? 자, 한번 거기까지 해보고. 자, 앰프에 한번 연결을 해봤어요. 전원 투, 튜닝 up down up down. 에헤, 소리가 나네? 골 때리네? 여러분 지금 소리가 나잖아. 라디오가 나와요. 희망이 있을까? 에이. 자, 많이, 많이 틀어졌죠? 음.
오른쪽으로
더샵이 꿈꾸는 그린라이프는 집 그 자체가 커다란 자연, 공간을 향한 도전으로 세상에 가치를 더합니다.
코일 상태가 좋아 보진 않네요. 막 너무 미친놈 춤추듯이.
더샵
이거는 된다 하더라도 코일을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거는 자, 지금까지 결론. 작동은 된다. 요게 지금 주파수 up down이에요. Up 한 번 더, 두 번, 다운 두 번 나오잖아. 뭐가 문제야? 이게 안 나오는 거. 이것만, 얘만 안 나와. 저는 이제 아, 진지하게, 네. 오늘 조, 수사 시작한 이 튜너 겸 타이머, 어, 전원선도 싹둑 잘라져 있었고, 전원선 연결해서 넣었더니 아무 작동도 안 하더라. 아, 이, 이 주요 용의자도 아니었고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연결해 보니까 소리는 나. 이거 다 돼. 그럼 얘가 문제야. 얘만 안 되는 거야. 얘 나오게 어떻게 하느냐? 난 모르지. 일단 이놈은 여기까지 해서 일단 어, 제가 더 수사를 못하기 때문에 집으로 돌려보내고, 집으로 돌려보내고, 어, 이런 현상에서 손댈 줄 아시는 분 제보해 주시면, 제보해 주시면 어, 추가로 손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건은 안타깝지만 미제 사건을 남겨두고 나는 더 이상 여기서 못하지 모르겠다. 포기. 예, 덮고 사건이 해결될 수 있는 능력이 될 때까지 일단 저기 창고에 처박아 두겠습니다.